이 책에는 17세기 최고의 작가로 평가받는 발타자르 그라시안의 잠언 300개가 담겨 있습니다. 1647년 출간된 원서의 순서를 그대로 가져왔으며 원문에는 제목이 없었으나 이해를 돕기 위해 편집부가 추가 수록했습니다. 400년 전의 지혜가 오늘의 문제를 해결합니다. 세속적이지만 무엇보다 현실적인 지혜를 하나하나 읽어나가며 삶에서 유용한 무기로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는 홍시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내용은 세속적이면서도 가장 현실적인 인생 조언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400년 동안 사랑받은 인생의 고전, 아주 세속적인 지혜, 발타자르 그라시안 지음, 강정선 옮김, 페이지2북스 출판사입니다. 이 책은 인생을 바꿀 시대와 공간을 초월한 불변의 조언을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그러면 책 속의 주요 내용 중 제가 인상적이었던 내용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신비주의는 신의 방식이다. 상대방에게 처음부터 모든 것을 내보이지 마라. 신비주의 전략은 당신의 가치를 높여줄 것이다. 눈앞에 놓인 카드패를 바로 이용하는 것은 쓸데없는 짓이다. 생각을 조금씩 드러낼수록 상대방은 기대할 것이고 당신이 중요한 위치에 있다면 더 많은 관심이 쏠릴 것이다. 모든 일에 신비주의를 살짝 섞는 것만으로 당신은 추앙받을 수 있다. 당신의 입장을 너무 구체적으로 설명하지 마라. 평범한 대화에서도 자신의 진짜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아야 한다. 신중한 침묵은 지혜의 성소다. 해결책을 너무 구체적으로 밝히면 그 가치가 떨어진다. 이는 비판의 여지를 남길 뿐이다. 만약 그 해결책이 실패한다면 당신은 갑절의 피해를 볼 것이다.
신의 방식, 즉 신비주의 전략을 써서 다른 이들의 경이로움을 유발하고 이목을 집중시켜라. 스스로 필요한 사람이 되어라. 신성은 제단을 장식하는 사람이 아니라 제단을 숭배하는 사람이 만든다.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에게 감사하는 사람보다 자신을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더 집중한다. 다른 사람에게 감사할 거리를 제공하는 것보다 그 사람을 기대하게 만드는 것이 요령이다. 기대는 좋은 기억을 바탕으로 하지만 감사는 나쁜 기억도 포함하기 때문이다. 사람들에게 공손하게 대하는 것보다 그들에게 필요한 존재가 되면 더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다. 사람은 목마름이 채워지면 우물에서 등을 돌리기 마련이며 즙이 다 빨린 과일은 황금 접시에서 쓰레기통으로 직행한다. 사람은 누군가에게 바랄 게 없어지면 그에게서 존경과 함께 선한 행동을 거두어 버린다. 중요한 것은 타인의 기대를 완벽하게 채우려 하지 말고 여지를 남겨두는 것이다. 지혜로운 사람 그 자체가 배움터다. 가르침을 주는 사람과 친분을 쌓아라. 친근한 교제가 배움의 장이 되게 하라. 대화를 통해 배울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라. 그 속에서 당신의 친구를 선생으로 삼고 즐거운 대화가 곧 배움이 되게 하라. 현명한 사람은 자신이 하는 말로 찬사를 얻고 자신이 듣는 말로 배움을 얻는다. 평범한 사람은 자신의 흥미에 따라 사람을 따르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더 높은 목적을 가지고 사람을 사귄다. 지혜로운 사람이 귀족과 어울리며 그들의 집을 자주 드나드는 까닭은 그들의 집이 허영의 전당이라서가 아니라 훌륭한 교육 현장이기 때문이다. 지혜로운 사람은 행동으로 모범을 보이고 스스로를 고귀함의 신탁으로 만들며 자기 주변 환경을 가장 훌륭한 지혜의 학당으로 만든다. 이것이 지혜로운 사람이 지혜롭다고 여겨지는 이유다.
본질만큼 중요한 것이 방법이다. 모든 일은 본질로는 충분하지 않다. 외적인 방식이 본질 못지않게 중요하기 때문이다. 예의가 없으면 모든 일을 망칠 수 있으며 이때는 이성과 정의도 소용이 없다. 예의를 지키면 부족한 부분이 채워지고 거절의 말도 듣기 좋아진다. 또 예의가 있으면 언짢은 진실도 기분 좋게 받아들일 수 있으며 늙음에 아름다움을 더할 수도 있다. 모든 일에는 그만큼 방식이 더 중요하다. 그중 예의가 있으면 상대방의 호감을 얻을 수 있다. 좋은 행동은 인생의 기쁨이며 기분 좋은 태도로 어려움을 극복할 수도 있다. 남들의 예측을 벗어나라. 같은 패턴으로 행동하지 마라. 특히 라이벌 앞에서 같은 패턴의 행동을 보이면 상대방의 주의를 분산시키지 못한다. 직선으로 날아가는 새는 사냥하기 쉽지만 이쪽 저쪽으로 날아다니는 새는 잡기 힘들다. 그렇다고 너무 일관성 없이 행동하면 오히려 당신의 수가 쉽게 간파되어 계획을 망칠 수도 있다. 그렇다고 늘 두 번 생각해서 행동하지도 마라. 상대방은 당신의 두 번째 계획도 쉽게 알아차릴 수 있다. 적들은 늘 경계하고 있다. 경계를 피하기 위해서는 굉장한 기술이 필요하다. 도박꾼은 상대방이 예상하는 패는 절대 내지 않는다. 이것이 하물며 게임판에서 겨루는 상대방이 원하는 바도 아니다. 모든 것에는 적기가 존재한다. 사람은 시대를 타고난다. 가장 훌륭한 사람도 시대를 벗어날 수는 없다. 모든 사람이 시대를 잘 타고나는 것은 아니다. 설령 시대를 잘 타고났다고 해도 어떻게 활용할지 모르는 사람이 많다.
선한 사람이 항상 승리하는 것은 아니며 시대를 잘 활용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하는 사람도 있다. 모든 것은 저마다의 때가 있다. 그 시대의 유행에 따라 탁월함의 기준도 달라진다. 하지만 지혜로운 자의 정신은 불멸한다. 만약 이번 생이 그의 시대가 아니라면 다음 생에서라도 그는 자신을 인정하는 시대를 맞이할 것이다. 행운에는 법칙이 있다. 지혜로운 사람에게 우연한 일이란 것은 없다. 행운이란 노력에 힘입어 주어지는 것이다. 어떤 사람이 행운의 문 앞에 서서 문이 열릴 때까지 그저 기다린다. 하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더 나은 행동, 즉 영특한 용기로 문을 밀고 앞으로 나아간다. 그리고 미덕과 용맹의 날개를 달고 행운의 여신에게 날아가 그녀의 호의를 산다. 진정한 깨달음의 길 위에서는 미덕과 통찰력이 최고의 잣대다. 지혜가 없으면 행운이 없고 어리석음이 없으면 불운이 없다. 사소한 단점도 내버려 두지 마라. 오점을 남기지 않는 것은 완벽함의 필수 조건이다. 육체적이든 도덕적이든 단점이 없는 사람은 거의 없다. 하지만 사소한 단점은 쉽게 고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소홀히 하기 쉽다. 예리한 사람은 전반적으로 훌륭해 보이는 사람의 결점도 잘 본다. 구름 한 조각이 태양 전체를 가려버릴 수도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악의를 가진 사람은 사소한 흠도 계속 들추어낸다. 따라서 명예에 사소한 흠이라도 있다면 그 흠을 감춰야 한다. 최고의 능력은 흠을 장식으로 바꿀 줄 아는 능력이다. 카이사르 황제는 자신의 흠을 월계관으로 숨기고 다녔다.
타인을 주도하려면 상대의 우상을 파악하라. 상대방의 아킬레스건이 무엇인지 파악하라. 사람을 움직이는 기술이 바로 여기에 있다. 사람을 움직이는 데는 의지보다 기술이 더 중요하다. 어디서부터 시작할지를 먼저 파악해야 한다. 모든 의도에는 동기가 있으며 동기는 사람의 성향에 따라서 다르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 우상이 있다. 명예를 쫓는 사람도 있고 자기 이익에만 열중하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쾌락을 추구한다. 또한 바람직하지 못한 기질을 가진 사람이 바람직한 기질을 가진 사람보다 더 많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상대방을 움직이는 핵심 능력은 그 사람의 우상이 무엇인지 파악하는 데 있다. 상대방의 주 관심사와 동기를 파악하여 그 사람을 움직여야 한다. 상대방을 움직이는 원동력은 고귀한 동기가 아닌 가장 밑바닥의 본능일 수도 있다. 상대방을 지배하는 욕망이 무엇인지 먼저 파악하고 그것으로 어필하여 행동을 부추겨라. 그러면 상대방의 자유의지를 움직일 수 있는 주도권을 쥐게 될 것이다. 밀도가 최고를 만든다. 양보다는 질을 추구하라. 탁월함은 양이 아니라 질에 있다. 최고의 것이란 그 수가 적고 귀한 것을 말한다. 수가 많으면 그만큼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최고의 것이 될 수 없다. 거인이라고 불렸지만 실제로는 난쟁이에 불과한 사람도 있다. 어떤 사람은 책의 가치를 두께로 판단하기도 한다. 하지만 양만으로는 절대로 평범함을 뛰어넘을 수가 없다. 모든 일에 정통하려 욕심내면 제 아무리 다재다능한 사람일지라도 어느 곳에 이를 수 없어 불행해진다. 질로서 승부를 내야 탁월함을 얻을 수 있으며 숭고의 절정에 오를 수 있다.
불운은 전염성이 강하다. 운이 따르는 사람을 만나고 불운이 따르는 사람을 피하라. 불운이란 일반적으로 어리석은 행동의 결과다. 이것만큼 전염성이 강한 병도 없다. 악마에게 절대로 문을 열어주지 마라. 그것이 설령 덜 악한 존재라 할지라도 더 강한 악마가 슬그머니 동행에 들어올 것이다. 카드게임에서 가장 훌륭한 기술은 자신의 패를 언제 버려야 할지 아는 것이다. 지금 들고 있는 가장 낮은 패 한 장이 게임 막판에 들고 있는 최고의 카드보다 훨씬 가치 있을 수 있다. 확신이 없을 때는 신중하고 지혜로운 자를 따르는 것이 좋다. 이런 사람은 항상 오래지 않아 이기기 때문이다. 모든 면에서 과장은 금물이다. 절대로 과장하지 마라. 과장의 말은 진실에 반하거나 오해를 살 수 있기 때문이다. 과장은 판단을 낭비하는 것과 같으며 오히려 지식과 안목이 부족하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증거가 된다. 과장은 거짓말의 한 종류이기 때문에 과장이 지나치면 안목에 대한 신뢰를 잃을 수 있다. 더 나아가 과장이 심할 때는 분별력이 없다고 여겨질 수 있다. 칭찬은 호기심을 자극하고 욕망을 부른다. 만약 칭찬의 가치가 대가와 호응하지 않으면 사람들은 속았다고 생각하고 반발한다. 결국 과한 칭찬은 일의 가치를 떨어뜨리고 칭찬한 사람에 대한 신뢰를 앗아간다. 신중한 사람은 더 조심스럽게 일하며 과오보다는 차라리 생략으로 인한 실수를 선호한다. 비범한 것은 드물어서 그것의 가치를 평가할 때는 신중해야 한다.
반감을 억눌러라. 우리는 종종 사람을 제대로 알기도 전에 반감을 품는다. 때때로 사람들은 위대한 사람에게 반감을 품기도 한다. 현명한 사람은 이런 감정을 잘 조절한다. 우리보다 뛰어난 사람을 증오하는 마음만큼 부끄러운 일도 없다. 위대한 사람을 따르면 덩달아 우리의 품격도 상승하지만 위대한 사람에게 반감을 품으면 그만큼 우리의 품격도 떨어진다. 늘 새로운 모습을 보여줘라. 주변 사람에게 자신을 맞추어라. 하지만 다른 사람 앞에서 자신의 능력을 모두 보여줄 필요는 없다. 필요 이상의 힘은 쓰지 마라. 지식이나 권력을 불필요하게 소모하지 말아야 한다. 능숙한 매잡이는 추적하기 쉬운 새만 이용한다. 오늘 보여줄 게 너무 많으면 내일 보여줄 게 없어지는 법이다. 항상 반짝반짝 빛나는 참신함을 보여주어라. 매일 새로운 것을 보여주면 상대방의 기대감을 유지할 수 있고 능력의 한계를 감출 수 있다. 타인의 시선에서 벗어나 자신을 지켜라. 다른 사람에게 일일이 휘둘리지 마라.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아야 위대한 사람이 된다. 자기 반성은 지혜의 학교다. 자신의 성향을 알고 그것을 받아들여라. 타고난 본성과 후천적 능력 사이에서 중용을 지키며 자기 자신을 찾아라. 자기 자신에 대한 지식을 쌓아야 자기 개발이 시작된다. 추한 마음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의 영향을 쉽게 받는다. 이런 사람은 진짜 나와 가짜 나 사이에서 발생하는 부조화 때문에 자기 모순에 빠지며 쉽게 무너진다. 타인의 시선에 좌지우지 되는 사람은 의지를 단단하게 지킬 수 없고 제대로 판단할 수 없으며 욕망과 지식 사이에서 항상 갈팡질팡한다.
접근하기 어려운 사람이 되지 마라. 자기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면 까다로운 사람이 되는데 보통 사람은 성질이 고약한 사람에게 호의를 베풀지 않는다. 사교성이 없고 성질이 고약한 사람은 항상 으스대며 건방지게 군다. 불행하게도 이런 야수와 같은 사람을 대할 때는 항상 인내심과 두려움 속에서 전투를 치를 준비를 해야 한다. 이런 사람은 원하는 것이 있을 때만 억지로 다른 사람의 비위를 맞춘다. 하지만 원하는 것을 얻고 나면 무례하게 굴며 앙갚음하기 때문에 높은 지위에 오르더라도 아무도 다가갈 수가 없다. 높은 지위에 오를수록 다른 사람이 접근할 수 있어야 하지만 이런 사람은 다른 사람과 교제할 수 없기에 고립을 자청한다. 그로 인해 자신을 개선할 기회조차 얻지 못하는 벌을 받는다. 쉬운 일을 어려운 일처럼 하고 어려운 일을 쉬운 일처럼 하라. 전자처럼 하면 신뢰를 얻고 후자처럼 하면 자신감을 얻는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